자, 여러분 무하 안녕하세요. 무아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켓몬은 뽀록나입니다. 뽀록나는 버섯 포켓몬들의 전용기인 버섯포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버섯포자는 명중률 100%의 수명기로 다른 수명기보다 상대를 쉽게 잠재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기합의 띠를 착용해서 한턴 버틴 후 잠재우는 전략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잠재운 다음 포켓몬 교체, 클리어 스모그, 기가드레인 등을 통해서 다양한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뽀록나를 만드는 방법은 깜놀버슬의 레벨을 39로 만들면 뽀록나로 진화합니다. 이제 샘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뽀록나의 타입은 풀 독타입이고 특성은 재생력, 성격은 건방, 특수방어가 올라가고 스피드가 내려가는 건방 성격을 채택하였습니다. 지닌 물건은 기합의 띠를 지녀주시면 되고요. 노력치는 체력에 252, 특수방어에 252, 방어에 4를 주었습니다. 아이템 사용 순서는 맥섭 26개, 키토산 26개, 사포닌 1개를 주시면 됩니다. 뽀록나가 불리한 타입은 불꽃, 비행, 얼음, 에스퍼 타입이고요. 뽀록나가 유리한 타입은 물, 전기, 격투, 페어리, 풀 타입입니다. 기술 배치는 영상 뒷부분을 참고해주시고 영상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자, 여러분 무하 안녕하세요, 무아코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켓몬 뽀록나 만드는 방법과 기술 세팅 방법, 노력치 세팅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준비해 주셔야 되는 포켓몬은 깜놀버슬 혹은 뽀록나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공격이랑 스피드를 Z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특성은 재생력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을 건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특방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스피드가 내려가는 건방을 채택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뽀록나로 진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방에 가서 경험사탕을 4개를 먹여줄게요. 일단은 메가드레인 안 배우고요. 광합성 안 배웁니다. 클리어 스모그는 배울게요. 흡수를 있게 하고 클리어 스모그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달콤한 향기 안 배우고요. 기가드레인 배울게요. 놀래키기 있게 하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뿌리박기 안 배우고요. 맹독 안 배웁니다. 분노가루 안 배워요. 솔라빔 안 배웁니다. 버섯포자는 배워줘요. 자, 버섯포자 배우고 진화합니다.
자, 뽀록나로 진화시켜준 다음에 여기서 경험사탕 라지 사이즈를 하나 먹여서 50으로 딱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기술 세팅이 버섯포자, 기가드레인, 클리어 스모그를 레벨업을 통해서 다 배울 수 있어요. 마지막 기술 배치를 바로 진행하고 노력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기술 배치는 기술 레코드 81번이죠. 네, 속임수를 배울게요. 저리가루를 잊게 하고 속임수를 채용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기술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기술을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클리어 스모그, 기가드레인, 버섯포자, 속임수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네, 이제 노력치 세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력치 아이템이 없으신 분들은 이 자판기를 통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노력치 아이템을 다 구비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도구에서 종류 순으로 정렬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이맥스 사탕 일단 우선적으로 먹여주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맥스업을 사용을 해서 노력치를 251을 줄 거기 때문에 맥스업을 26개를 줘요. 그 다음에 방어는 좀 이따 올리고, 네, 키토산으로 특수방어를 251을 올려주기 위해서 26개를 주고 마지막으로 사포닌을 하나를 줍니다. 사포닌을 하나를 줘서 노력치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포켓몬은 뽀록나고요. 뽀록나는 공격 스피드 Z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 아니면 저처럼 스피드를 Z로 해주시거나 아니면 공격을 Z로 해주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특성은 재생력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성격은 특방이 올라가고 스피드가 떨어지는 건방진 성격을 골라주시면 돼요. 기술 배치는 클리어 스모그, 그 다음에 기가드레인, 버섯포자, 속임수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력치 세팅 같은 경우에는 HP에 252, 특수방어에 252, 방어에 4를 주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 아, 이게 아니고, 하! 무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뽀록나 다이맥스굴 위치와 기술 습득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이맥스굴 위치는 굴 111에서 112에 등장을 하고요. 굴의 위치는 지도상의 빨간 원을 참고해 주셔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기술 습득 방법은 버섯 포자는 깜놀버슬 레벨 48, 뽀록나 레벨 54 때 습득을 하고요. 기가드레인은 깜놀버슬 뽀록나의 레벨을 28로 만들어 주시거나 기술머신을 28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클리어 스모그를 습득하는 방법은 깜놀버슬 뽀록나의 레벨을 20, 속임수는 기술 레코드 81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